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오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아, 일단 공차가 주어졌다라는 점에서 좀 긍정적이고 이 수열 자체는 증가하는 수열이죠. 그럼 계속 삼씩 커지는 거니까. 근데 이게 미분에 나와도 그렇고 수열에 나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그리고 매번 출제하는 건 이 절대값이죠. 절대값이 나오고 뭐 미분 불가능을 물어볼 수도 있고 수열에서는 어느 몇 번째 항부터 양수이냐 뭐 이게 포인트가 되겠고 일단 공차는 삼이라고 했어요. 공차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에이 일은 이렇게 주어졌거든. 그럼 에이 이는 여기다 다 삼씩 더한다라고 하면 백 퍼센트 양수 나오겠죠. 맞습니까? 백 퍼센트 양수입니다. 에이는. 에이 일이 이 사이에 있는데 갖다 삼을 더해봐. 당연히 양수지. 그 다음에 에이 삼은 또 삼을 더할 테니까 이 범위의 무언가가 되겠고 에이 사는 뭐 이 범위의 무언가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만 한번 나열해 봅시다. 자, 그럼 가는 그냥 범위 하나 알려줬고요. 나를 보면 어, 얘는 공식으로 계산할 수가 없죠. 당연히 공식으로 계산하라는 거 아니고 그냥 나열해달라는 얘기지. 어, 이건 좀 정신을 차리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케이스 분류하는 게 사실 제일 어렵습니다. 제가 왼쪽을 그냥 시그마의 정의에 따라 그냥 나열해서 써볼게. 자, 첫 번째 건 그냥 쓰고요. 그 다음에 K가 일이면 절대값 에이 일이고 K가 이면 절대값 에이 삼이고 K가 삼이면 절대값 에이 오입니다. 딱 항 세 개 나열하고 더해주세요 라는 명령어니까 여기까지가 쓰시면 좌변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우변, 우변은 네 개 더해야 돼요. 자, 이제 얘를 간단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에이 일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 않아? 아, 일단 모릅니다. 마이너스 삼에서 영 사이면 음수고요. 영에서 삼 사이면 양수야. 일단 대기. 그럼 확실하게 양수나 음수인 것만 제가 한번 골라내 볼게. 얘는 일단 모르겠고 에이 삼은 삼에서 구 사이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죠. 그지 않아? 얘는 그냥 나올 거야. 에이 오는 당연히 양수지. 그죠? 자, 그리고 얘는 생각해봐. 에이 일 마이너스 육은 양수야, 음수야? 무조건 음수죠. 백 퍼센트 음수입니다. 에이 이 마이너스 육은 백 퍼센트 음수죠. 에이 삼 마이너스 육은 알 수 없지. 알 수 없지 않아. 일단 모르겠고 에이 사 마이너스 육은 여기서 육을 아무리 빼도 얘는 무조건 양수죠. 그럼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건 얘랑 얘입니다. 그죠? 자, 그럼 쟤네는 일단 절대값을 씌워준 상태에서 식을 먼저 간단히 해볼게. 얘랑 얘는 그럼 그래 이 곱하기 절대값 에이 일이 되겠고 마이너스 일은 뭐 할 게 없고요. 얘네 둘은 양수니까 그냥 빠져나오면 되죠. 자, 여기까지 됩니까? 그 다음에 얘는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되지. 얘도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 나와야 돼요. 자, 얘는 일단 모르니까 냅두고, 자, 얘는 확실히 양수니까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아. 자, 여기까지도 됩니까? 여기까지는 제가 대단한 걸 한 게 없어, 사실. 복잡해 보이지만 시그마 정의에 따라 그대로 나열하고 확실히 양수인 애, 확실히 음수인 애만 구분했어요. 자, 근데 이제 조금 식을 간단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공차가 삼이라고 그랬죠. 이게 지금 방정식이잖아, 결국. 방정식에 당연히 기본은 미지수가 많아야 돼, 적어야 돼? 적어야겠지. 그럼 얘를 뭘 기준으로 표현하는 게 제일 좋을까? 어, 에이 원을 기준으로 표현해야죠. 맞습니까? 얘는 에이 원에다가 공차 몇 번 더한 거? 두 번. 얘는 몇 번 더한 거? 네 번 더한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럼 좌변, 우변을 따로따로 간단히 해볼게요. 일단 얘는 절대값 안에 갇혀 있습니다. 에이 이 두 번 더해주고요. 에이 원. 육, 십이 더하면 십팔이고 빼기 일 했으니까 십칠. 자, 이렇게 이렇게는 없어지지? 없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 일. 자, 숫자 말고 얘를 먼저 쓸게. 얘는 마이너스 에이 일에 얼마 빼야 돼? 삼. 자, 그러면 이거 썼고요, 제가. 이거 썼고 헷갈릴까봐. 이건 나중에 쓰도록 하고 얘는 에이 일에 얼마 더한 거? 구. 이거 썼고. 자, 육 안 썼지? 자, 이렇게 돼. 아, 여러분들 헷갈릴까봐 제가 천천히 적는 거야. 아. 얘는 없어지고요. 이렇게 되겠고 이거, 이거, 이거 더하면 십이인가? 맞나요? 나도 옆으로 보니까 헷갈리다. 자, 이렇게 될 거예요. 더 간단히 해볼게. 십이 넘기면 오지? 맞아? 이거 갖다 넘기면 삼 에이 일이지? 이렇게 나오면 되지, 그럼. 여기까지 됩니까?
자, 이제 절대값 기호가 마지막 남았어요. 남았는데 여러분들 일 학년으로 돌아가 봐도 절대값 기호가 쓰여 있으면 당연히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범위 나누지 않아? 누가 안 시켜도 당연히 나누죠. 지금 여기서 다 문제가 생기는 건 에이 일이 도대체 마이너스 삼에서 영 사이인지 영에서 삼 사이인지 몰라서 문제 생기는 거지. 그럼 케이스를 분류를 해야겠죠. 뭐 수능 시험이라면 세 개 이상의 범위가 나올 수도 있고, 이거는 두 가지 정도 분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에이 일이 어디 사이일 때? 이렇게 사이일 때. 예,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에이 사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이 범위면? 음, 아이고, 에이 사가 아니라 에이 삼을 봐야 되는구나. 죄송. 에이 삼은 뭐보다 크지? 이 범위겠지. 공차 두 번 더하면 되잖아. 아, 맞아? 그럼 첫 번째 케이스는 얘는 양수란 얘기야, 음수란 얘기야? 음수지. 맞죠? 얘는 양수란 얘기, 음수란 얘기예요. 얘도? 여기서 육 갖다 빼면 음수지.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자, 이렇게 될 것 같아. 맞죠? 이게 첫 번째 케이스. 그러면 얘네 둘이 갖다 더하면 에이 일 플러스 오가 되겠고, 얘는 에이 일을 기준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죠. 에이 일은 얼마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나오나?
네.
네, 맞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나오고, 이거 문제 없습니까, 그럼? 문제 없지. 마이너스 삼에서 영 사이인 거 맞습니다. 그럼 마지막에는 <laughs> 또 에이 오를 물어봤으니까 에이 오면 여기다 공차 몇 번 더 해야 돼? 네 번. 공차 네 번이면 십이 더하면 되지. 십이면 이분의,
십칠. 아, 아, 다, 그건 답이지.
헷갈리게 하지 마세요. 이분의 십구 아니야?
맞아요.
이분의 십구가 나오겠고, 어. 두 번째 케이스는 이 범위일 때, 그럼 에이 삼은 공차 두 번 더한 거잖아. 두 번 더하면 얼마 나와요? 이 범위겠지? 그럼 이 같은 식에서 에이 일이 이 범위다라고 하-, 가정하면 이거 양수죠? 보, 보고 있니? 양수니까 이 에이 일, 삼 에이 일 더했으면 오 에이 일 플러스 오가 되겠고, 그럼 에이 삼 마이너스 육도 양수인 상황이죠, 지금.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쪽은 에이 삼은 에이 일 플러스 얼마? 육. 자, 일로 넘기시면 사 에이 일이 마이너스 오니까 에이 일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인데 얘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이유는 전제 조건에 위배되지.
양수에는.
아, 맞습니까? 그럼 이분의 십구 첫 번째 구한 게 그대로 답이 되겠고.